어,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한 가지가 있다면 사랑이라는 그 단어입니다. 어, 사랑 반대말 중에 어, 미움도 있고요, 어, 무관심도 있고 또 의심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미워하거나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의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해서도 그렇고요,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하나님에 대해서도 우리가 의심을 해요. 의심하는 것은 하나님 보이시지 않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안 도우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의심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왜 그렇게 됐는가? 왜 예수님을, 하나님을 의심하고 우리가 그분을 충분히 믿지 못하고 또 사랑하지 못하고 그러는가? 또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도 그 사람을 믿지 못하고 또 그 사람을 어, 사랑하지 못하는가 하는 그런 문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우리가 어, 해결해야 돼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합니다. 또 내 이웃을 믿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어, 그 우리 딜레마에 우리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저도 어, 사실은 도연이를 이렇게 사랑한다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사실은 도연이를 믿지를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어느 날 부자씨가 기도하는데 이 아, 아들을 믿어주고 사랑하라, 그런 어, 감동을 받는 음성을 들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애가 막 그 사춘, 그때 사춘기였죠. 사춘기래 가지고 말도 안 듣고 자기 멋대로 하고 도대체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애를. 그래가지고 음, 조금 이제 믿어주기로 이제 마음에 이렇게 작정을 했습니다. 그래 도연이에게도 그 얘기했어요. 아, 내가 앞으로 너희들 너를 믿는다.
이렇게 하고 했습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충분히 사실은 믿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사실은. 믿는, 너를 믿는다 그러면서도 이렇게 얘기하던 중에 보면은 애가 조금 잘못한 거 있으면 그것을 이렇게 늘 지적하고 그런 것들이 계속 아, 내 언어 속에 아, 뭐 그런 부야 씨도 아마 그런 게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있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아, 그러면 그걸 어떻게 아느냐? 그 도연이가 돼 보면 알아요. 도연이가 그렇게 우리가 믿어주고 사랑했다면 그 아이가 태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뭐 그런데 만약 못 믿어주고 사랑이 안 됐다면 그 아이 또 태도도 늘 그렇죠. 그러니까 왜 그 아이가 우리 엄마 아빠가 생각하는 대로 잘 하지 못할까? 왜 그럴까? 그 이유는요, 사실은 부모에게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부모가 사실 믿지를 못하니까 애도 어, 그렇게 행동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 애가 뭐 잘못해가 그러는 것 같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저희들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자기 자녀에 대해서 정말 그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제대로 행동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제대로 행동을 못하느냐면 가까이 있었던 그 사람이, 부모님이 정확하게 사랑으로 안 됐어요. 믿음으로 대하지 않았어요. 그 아이가 뭐 잘할 때는 잘한다고 그러지만 조금 못하면은 못하는 걸 계속 얘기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얘 왜 그것밖에 못하지? 왜 이것밖에 못하지? 이렇게 어, 사람들은 어, 다른 거는 몰라도 한 가지 분명하게 아는 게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알아. 아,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저 사람이 나를 믿어주는구나 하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 뭐 말하든지 안 하든지 그거는 다 알고 있어요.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 사랑하는 것과 믿어주는 것이 아, 우리가 잘, 아, 잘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 반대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됩니다. 아, 내 자신이 다른 사람 앞에 사랑을 받고 싶은가? 아니면은 믿음을 받고 싶은가? 딴 사람이 나를 믿어줬으면 좋겠는가? 아니면은 다른 사람이 나를 어, 정말 늘 의심의 눈초리로 보면 좋겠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본인들은 다 사실은 사랑받고 나를 믿어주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자기는 그게 잘 안 돼요. 그게 어렸을 때부터 습관이 되었습니다. 뭐 부자씨는 얼마 전에 뭐 도현이가 가까이 뭐 와가지고 뭐, 뭐 이렇게 해달라고 그러고 뭐 이렇게 여드름 짜달라고 한다고 뭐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 왜냐하면 이제는 좀 애를 좀 믿어주니까 애가 가까이 와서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저는 왜 잘 안 그랬는가? 저는 <laughs> 늘 조금만 잘못하면 잘못하는 걸 늘 생각을 하고 그렇게 늘 이렇게 아, 태도를 취했기 때문에 쉽게 아, 그렇게 잘 하지 못한 아, 그런 면이 있습니다. 사랑은 인생의 목표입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뭔가 한 가지 해야 되는 게 있다면요, 딴 사람들을 사랑하고 믿어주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어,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어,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은 인생의 전부예요. 어, 예수님께서도 어, 다른 사람들이 물었을 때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뭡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걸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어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똑같이 네 이웃을 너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이웃을 사랑하라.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목숨을 다해서 사랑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문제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목숨을 다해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사랑하는데 그냥 사랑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무슨 믿을 만한 게 있고 우리가 뭐 잘한 게 있고 그래가지고 우리를 사랑하고 믿어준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오히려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실수투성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믿어주고 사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희락, 화평, 구제, 뭐 헌금, 기타 모든 것, 또 사랑 이런 게 있습니다. 사랑은 이 여러 가지 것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사랑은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가장 중요한 단어가 사랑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잘 못하면은 다 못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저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하면 모든 사람들이 내 제자인 줄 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특징이 사랑이에요. 다른 특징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특징이 사랑입니다. 사랑을 우리가 왜 못하느냐? 사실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믿어주지 않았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게 잘 안 돼요. 사랑하는 게 잘 안 됩니다. 딴 사람 믿어주는 게 잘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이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그게 몸에 젖어온 거예요. 사랑하지 못하는 것이 몸에 젖어, 젖어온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우리가 사랑을 알고 있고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이제는 그렇게 할 수 있다, 사랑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 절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 이루어졌나니. 온 율법은, 율법 성경 전체를 얘기해요. 성경 전체는 사랑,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한 말씀 하나에 다 이루어졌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될 단 하나의 어, 단어가 있다면 이 사랑이란 그 단어입니다. 그래서 인생이 이게 목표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정말로 의심, 조금이라도 의심하지 말고 믿게 하고 사랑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믿도록 하고 사랑하게 해주시옵소서. 또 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믿게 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았고 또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원하십니까? 이것저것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드리는 것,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사, 뭐 사명을 감당하는 것, 그것보다 더 우리에게 원하는 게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것, 예수님을 믿어드리고 사랑해드리는 것, 이걸, 이걸 가장 원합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뭘 잘하는 것, 못하는 것, 못하는 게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를 믿어주고 사랑하는 것보다도 자녀가 원하는 게 없습니다. 만일 우리 자녀들을 정말 믿어주고 사랑한다면 그 아이들이 반드시 어, 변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안 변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랑에는요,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나를 사랑하는가? 모든 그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떤 사람들이 뭐, 어, 사랑은 힘들지만 상대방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고 말 한마디 딱 했을 때, 어, 이 사람이 나를 지금 사랑하는구나. 이거는요, 바보라도 알, 알, 알 수 있어요. 아주 지능이 낮은 사람들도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어, 믿어주는구나, 이러면 금방 알아요. 그리고 그 사람을 아주 집중합니다. 우리가 사랑이 인생의 목표가 아닐 때 모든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뭐 다른 걸 하는 거예요. 요한, 요한일서 오 장 삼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계명을 지키는 거라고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요? 물론 예배를 통해서 사랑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계명을 지킵니다. 계명은요, 간단한 거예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이 잘 안 되지만 너희들이 이제 사랑을 받지 않느냐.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율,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사랑은 율법을 다 이루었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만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러면 율법을 다 이룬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정말 사랑하고 그를 믿어준다면 율법을 다 이룬 것입니다. 다른 것은 잘 못해도 사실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는지 어, 그것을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열매 맺는 삶. 그것은 어, 예수님 안에 우리가 붙어 있을 때 그렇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 때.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했다고 말했습니다. 사랑은요, 희생이고 믿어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믿어주셨어요. 우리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잘 하지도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믿어준 것입니다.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도 나처럼 그렇게 나를 사랑했으면 좋겠다 그런 것입니다. 나는 그렇게 너희를 위해서 너희를 정말 믿어주고 사랑했기 때문에 너희들도 나에게 그렇게 나와. 그런 관계로 그렇게 나와 교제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한 사람은 그 사람을 믿어주고 사랑하고 모든 것을 목숨까지 바쳤는데 한 사람은 그 정도는 아니에요. 한 사람은 계속해서 상대방을 약간 의심하고 약간 거리를 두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에게도 사실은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너희들의 내가 다 책임져 주겠다. 아무 걱정하지 말라. 내게 다 맡겨라. 그런데도 예수님을 믿지를 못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의심을 하고, 그것은요, 내 육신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내게 그것은 내, 내가 올바르게 행하는 게 아니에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배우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의 멍에가 뭡니까? 십자가의 멍에, 사랑의 멍에. 너희들도 나처럼 그 멍에를 메고 나를 배우라. 그러면 쉼을 얻느니라. 우리가 왜 쉼을 얻지 못하느냐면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쉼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남을 의심해요. 남도 나를 의심하죠. 그리고 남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